안녕하세요. 샤랄라향기의 아로마 이야기, 오늘의 이야기는 우리 아이의 집중력 이야기입니다. 어, 요즘 댁에서 아이들과 함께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시려고 하니 많이 힘이 드시죠? 네, 여기저기서 뭐 힘이 든다고 또 난리들이시더라고요. 그런데 뭐 아이들이 다 그렇죠. <laughs> 네, 인간이 최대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연령마다 다르게 분포한다고 해요. 학업량이 많은 고등학생과 대학생 경우 최대 사십, 어, 최대 사십 분 정도이고 초등학생들은 이십 분 넘어가면 집중력을 잃는다고 해요. 그러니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하려고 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하는데 정말 집중이 어려운 경우들이 많이 있죠. 어, 아이가 집중을 잘하려면요, 우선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편안한 상태가 되어야 해요. 어, 우리 아이가 정말 현재 정서적으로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인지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는 것들이, 음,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왜 우리 아이가 산만하고 집중력이 떨어질까요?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아이의 기질이 원인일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이마다 다 다른 기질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음, 뭐 그 기질이 나쁘고 좋은 게 있겠습니까? 그건 아이들의 특성이겠죠. 그러니까 어떤 아이는 뭐 더 조용하고 잘 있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어떤 아이는 굉장히 주의가 산만하고, 어, 자극을 추구하는 그런, 어, 기질일 수도 있겠잖아요. 호기심이 많아서 새로운 것을 탐색하기 좋아하고 또 관심사도 다양하고 충동적이고 활동적인 그런 아이는, 어, 부모가 이렇게 적절한 양육 환경을 제공하고 아이의 기질에, 어, 맞도록 양육 태도를 이렇게 취하게 된다면, 그리고 아이의 장점을 극대화해서 뭔가 환경을 제공한다면 아이의 집중력도 강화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제 조카 중에 굉장히 호기심이 많고 활동력이 강해서 가만히 못 앉아 있는 아이가 있어요. 어, 근데 이 조카가 굉장히 장점이 또 하나 있는데 균형 감각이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제 여동생이 그 조카에게 그 조카가 가진 장점을 살려서 클라이밍을 시키더라고요. 클라이밍 아시죠? 이렇게 뭐, 어, 절벽 오르는 그런 것들요. 어, 그 클라이밍을 한 이후에 이제 아이가 소비, 에너지 소비도 일어나면서 또 자기가 좋아하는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조카 내면에 있던 그런 불안감이나 불만족 등이 해소가 되면서 집중력 향상에 이렇게 도움이 되는 걸 보았어요.
음, 물론 주의가 굉장히 산만하고 그런 게 고쳐지지 않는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또 필요도 하겠죠. 하지만 아이에게 아이의 기질에 맞는 적절한 양육 환경을 제공한다면 집중력 향상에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어, 또, 어, 양육 환경이나 양육 태도에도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너무 이렇게 양육자가 자주 바뀌거나 또 아이가 생활하는 공간이 안정됨이 없을 때, 또는 그 부모님 자체가 굉장히 불안정하고 막 산만하다든지 그러면 그것으로 인해서 또 그 부모님 자체가 산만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아동 역시 그러한 어수선한 분위기에 적응하게 되면서 집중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부모가 그 굉장히 또 강압적으로 그 강압적인 양육 태도로 아이를 대하면 아이는 불안해지고 이러한 정서가 또 산만함으로 표현되기도 하죠. 항상 지적질하고 꾸중하고 또 무시하고 그렇게 하면 아이 스스로도 자존감이 떨어지고요. 어, 타인에게 이렇게 어떤 자기 의식의 중심이 맞춰져 있죠. 아, 누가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할까? 저 사람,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할까? 이런 식으로 외부 환경에 자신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 음, 항상 눈치를 본다든지 조그마한 외부 변화에도 흔들리고 반응하면서 집중을 못하게 되는 거죠. 의식이, 어, 의식의 중심이 내 안에 있을 때는 어, 나의 내면에 이렇게 집중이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집중이 힘들죠. 음, 이런 집중을 못하고 외부의 의식이 이렇게 항상 가 있는 그런 습관이 오래도록 진행이 된다면 어른이 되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나의 내면에 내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외부에 집중이 되어서 외부의 분위기에 의해서 내가 항상 불안하, 어, 반응하게 되고 그러면서 긴장하게 되고 불안하게 되는 거죠. 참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 아이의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부모는 어떻게 도와줘야 할까요? 음, 첫 번째, 아이가 산만한 기질을 만약에 가지고 태어났다면 호기심이 많고 다양한 분야에 그리고 관심이 많은 그런 기질적인 특성을 이해를 해야죠. 그리고 수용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가 산만하고 충동적인 행동을 할 때 아동이 관심을 가지는 것에 어, 같이 반응을 해주는 거죠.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관심을 가져주고 또, 어, 오, 너는 이런 것이 너무 재밌구나 하면서 공감해주고 그렇게 하다 보면 아이의 관심이 그곳에 좀 더 오래 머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집중하는 시간도 늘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 양육 환경의 문제일 경우에 아이가 또 주변 환경에서 받는 자극을 줄일 수 있도록 집안이나 주변 환경을 차분하게 바꿔주는 것도 필요하겠죠. 어, 지나치게 컴퓨터나 스마트폰 이런 것에 또 이렇게 노출되는 것도 좋지 않고요. 아이가 머무는 곳이나 특히 아, 어, 집안이나 아이 방 등의 벽지, 바닥재 그런 것들을 심리적으로 안정감 줄 수 있도록 또 선택해서 하고요. 어, 집안이 잘 정돈된 상태로 또 유지하면서 편안하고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좋은 향기를 발향하고 더불어서 잔잔한 음악을 작게 틀어놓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기분이 좋아지는 향기, 아이가 좋아하는 향기, 그리고 좋은, 다른 좋은 향기와 더불어서 잔잔한 음악과 함께 한다면 정말로 금상첨화라고 생각이 되어요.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저절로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집중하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식사나 수면 시간을 항상 정해진 시간에 함으로 해서 규칙적인 식습관과 수면 패턴을 갖도록 한다면 어, 아이들에게 일정한 생활 리듬이 생기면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부모가 또 아이와 이야기할 때 큰 소리를 내거나 화를 자주 내고 강압적인 양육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그 아이의 집중력은 떨어지게 됩니다. 어, 아이가 큰 소리에 익숙해지면서 이렇게 조용한 환경에서는 불안감을 느끼고 또 산만해지기 때문에 평소에 작은 소리로 대화하는 습관을 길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게 하다 보면 산만함을 줄이고 집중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이가 그 굉장히 활동력이 강하고 에너지 수준이 높은 경우에는 축구나 달리기와 같은 그런 고강도의 운동을 통해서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자신을 조절하는 능력을 기를 수가 있거든요. 에너지를 발산한 다음에는 또 블록 쌓기나 퍼즐 맞추기와 같은 그 집중력을 필요로 하는 놀이와 병행하여 주시면 집중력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집중력 놀이를 할 때에도 좋은 음악이나 천연의 좋은 향기를 발향하면 아이의 정서는 물론 집중력 향상에 굉장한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아이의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그런 중요한 환경 중에 그 오늘은 천연 아로마 향기 블렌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향기를 발향할 때는 아시죠? 화학의 향이 아니라 천연향을 발향해야 한다는 것. 향기는 코를 통해서 뇌를, 뇌로 전달되는 시간이 영 점 오 초밖에 걸리지 않는데요. 우리 뇌에는 대뇌 변연계라는 곳이 있는데 대뇌 변연계는 기억과 감정을 담당하는 곳이거든요. 어, 우리가 맡는 향기는 대뇌 변연계로 바로 전달이 되며 그것으로 인해서 다양한 호르몬 반응들이 또 일어나죠. 화학의 향기는 우리 몸의 호르몬을 교란시켜서 인체에 좋지 않는 반응들을 일으키고 또한 체내에 지속되는 시간이 길어서 축적이 된다고 하네요. 화학의 물질이 내 몸속에 축적되는 동안, 음, 내 몸은 굉장히, 어, 해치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향기는 천연의 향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백 퍼센트 순수 치유 등급의 그런 그 테라피용, 어, 아로마 에센셜 오일로, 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이런 에센셜 오일로 아이들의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분위기를 만든다면 아이들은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이완이 되면서 집중력에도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해지는 에센셜 오일, 어, 그 중에 라벤더, 레몬, 페퍼민트 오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라벤더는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이완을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레몬은 레몬이 주는 향긋한 향기로 인해서, 어, 아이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고요. 또 뇌를 자극하여서 뇌 활성에도 도움이 되고요. 페마, 어, 페퍼민트는 페퍼민트 자체의 시원한 향으로 또 가슴을 뻥 뚫어주면서 마음을 시원하게 기분을 좋게 만들어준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에센셜 오일을 블렌딩하여 아로마 디퓨저에, 어, 한 여덟 방울에서 열 방울 정도 넣고 집안이나 아이 방, 음, 그런 데 발향을 하면, 어, 정말 향긋한 향과 더불어서 편안하고 개운한 분위기를 만들 수가 있겠죠. 또 이런 에센셜 오일을 식물성 캐리어 오일에 블렌딩하여 목 뒤나 어깨, 가슴 등에 수시로 발라주면요. 아주 컨디션 회복도 되고 기분도 좋아지게 된답니다.
어, 만약 블렌딩하여 바르시려면은요, 제가 그 블렌딩하는, 음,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어, 준비물은 오십 밀리리터 스포이드 공병을 준비하시고요. 소독용, 어, 에탄올을 준비하셔서 공병을 소독해주세요. 그리고 거기에, 어, 정제된 코코넛 오일을 오십 밀리리터 넣으시고요. 라벤더 여덟 방울, 레몬 여섯 방울, 페퍼민트 여덟 방울을 넣으셔서, 어, 어, 잘, 어, 흔들어서 섞어주세요. 그렇게 하셔서 수시로 아이의 목, 그리고 아이의 어깨, 가슴, 혹은 또 발바닥 등에 발라주시면, 음, 아이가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에서 차분하게 지낼 수가 있어요. 산만한 아이들은 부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정적인 피드백으로 인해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를 향해 자주 웃어주고 많이 안아주고, 어, 또 작은 성공에도 칭찬해주고 자주 토닥여주는 그런, 어, 부모님의 긍정적인 피드백은요, 다른 어느 것보다도 아이의 자신감을 높이고 집중력을 강화하는 데 가장 중요한 비결입니다. 어, 아이, 어, 향기와 더불어서 우리 부모님과 함께, 음, 행복한 아이로 성장할 수 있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잘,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